안녕하세요, 유얼파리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헬로카봇, 네, 빅포트입니다. 얼마 전에 그 헬로카봇 17기 정보가 공개가 되었죠. 네, 이게 빅포트가 첫 모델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그 17기 같은 경우에는 용사2, 네, 용사2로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빅포트는 이게 공개된 지는 좀 됐는데, 네, 저는 이게 그냥 단품인 줄 알았어요. 네, 근데 알고 보니까 이게 또 합체가 되더라고요. 네, 몇 대까지 합체가 되는지는 모르겠지만은, 네, 합체되는 카봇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 첫 모델입니다. 네, 탱크 디자인입니다. 네, 이름은, 네, 혹시 이것 때문에 빅포트라는 이름이 지어진 게 아닌가라는 좀 생각이 들긴 하네요. 네. 나중에 다 합쳐졌을 때 이름은, 네, 얼마 전에 그 퀴즈 이벤트를 했던 것 같은데, 네, 뭐 오프닝송이 공개되면서, 네, 자연스럽게 알려졌죠. 네, 울트라포트. 네, 이름이 합체 카봇이 울트라포트입니다. 네, 앞으로 어떤 카봇들이 또 출시가 돼서 어떤 식으로 합체가 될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네, 울트라포트 17기의 메인이 되겠죠. 자, 일단 제일 먼저 출시된 빅포트. 네, 자, 보겠습니다. 자, 완벽한 탱크 디자인이고요. 네. 그리고 여기 돌아갑니다. 네, 완벽하게 구현을 했어요. 네, 보통 이렇게 그냥 고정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 네, 돌아갑니다. 그리고 사이즈가 상당히 커요. 네, 굉장히 큽니다. 또 탱크라서 또, 네, 길이가 일반 카봇이라고 봐도 폭이, 네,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굉장히 커 보입니다. 사이즈가 이렇게 크다는 거는 딱 뭐 예측이 되죠? 네, 몸통입니다. 메인 몸통이 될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네, 보통 이런 탱크 같은 경우에는 작은 바퀴로 그냥 흉내만 내는 경우도 있는데, 네, 아예 그냥 큰 바퀴를 넣어줬네요. 네, 그리고 이렇게 각각 움직이고 회전하고, 네.
자, 뭐 바로 로봇 모드로 한번 변신을 해볼까요? 네, 로봇 모드. 네, 요거를 분리를 해줘야 됩니다. 네, 이렇게. 나중에 제 울트라포트 이미지를 좀 봤는데 이게 약간 팔에 이렇게 거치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 장착이 이렇게. 그렇다는 거는 와, 사이즈가 어마어마한 것 같아요. 네, 기대됩니다. 또 이게 하나씩 출시되다가 나중에 또 합본으로 또 나오겠죠? 네, 저는 일단은 개별로 출시되는 거 다 그냥 구매를 할 예정이에요. 네. 네. 그냥 봐도 사이즈가 엄청 커요. 아, 오늘 카메라 또 많이 왔다 갔다 해야 될 것 같은데, 네. 일단 올려놓고 시작하겠습니다. 어느 정도. 네, 자, 이렇게. 그리고 네, 한번 접어주고 또 접어주고, 자, 이렇게 딱 봐도 몸통이죠. 나중에. 네. 아, 사이즈가 큰 카봇은 항상 부담스러워요. 이렇게 그러면 간단하게 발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좀 어떻게 카메라 한 번에 담는 방법이 없나? 그리고 아, 이거 머리부터 꺼내야지. 이렇게 딱 요만큼만 봤을 때 느낌은 그 로더, 네, 자이언트 로더의 로더 느낌이 조금 나는 것 같아요. 색깔 때문인가? 네. 자, 그리고 얘가 팔이 돼요. 나중에 그 울트라포트를 합쳐질 때는 얘가 팔에 그냥 이렇게 딱 붙는 파츠 정도예요. 크기가 대충 예상은 되시죠? 어마어마하게 클 거라는 거. 네. 여기서는 이제 팔이 됩니다. 네, 이렇게. 계속 카메라에서 벗어나네. 네. 보이시죠? 꽂는 데가 있어요. 그리고 이것도 팔, 팔. 끝입니다. 네. 변신이 어렵진 않아요. 이렇게 다리까지. 다리가 상당히 좋습니다. 여기서도 합체가 된다는 걸 알 수 있는 부분이 여기 뒤에 보시면은 여기 또 꽂는 게 있어요. 보이시죠? 이렇게 딱 예측을 할 수 있는 게 여기 있다는 거는 누가 봐도 이렇게 딱 껴가지고, 네, 발에 붙는 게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거 보니까 보이더라고요. 네, 나중에 또 어떻게 합체해야 되는 거야? 네, 기대가 됩니다. 네. 자, 관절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합체 카봇들은 어쩔 수 없이 관절이 좀 부족하긴 할 텐데, 자, 머리. 네, 머리 돌아가네요. 머리 돌아가고, 그리고, 자, 팔. 네, 360도 다 돌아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또 단계가 많네요. 그리고 팔, 횡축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네, 관절 들어가 있고, 네, 주먹은, 네, 이 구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팔관절은 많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어깨, 네, 요거, 네, 이렇게도 되네요. 혹시 빠지나? 네, 빠집니다. 빠져서 주먹에 이렇게 장착도 되네요. 무기용도 쓸 수 있고, 네, 어깨 이렇게 나와서 약간 캐논포처럼 사용도 가능하네요. 이렇게 호환이 되는 게 좋아요. 가지고 놀기가 좋잖아요. 네, 자, 그리고 발. 네, 어우, 짱짱합니다. 굉장히 짱짱해요. 이게 엄청 커요. 굉장히 짱짱한 거 보니까, 네, 메인이 확실합니다. 나중에 다른 파츠들을 부착해도, 네, 문제가 없을 정도의, 네, 강력하네요. 그리고 무릎 관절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횡축, 네, 그리고 다 짱짱하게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발은 변신 구조 때문에 이렇게 관절이 또 자연스럽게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일단 프로포션 자체가 아주 나쁘진 않아요. 그리고 이제 또 합체가 되는 카봇이니까, 네, 좀 옆모습을 봤을 때는 조금 얇아 보이긴 하네요. 네, 나중에 막 다 붙으면은.
또 볼륨감이 괜찮아지겠죠? 네. 일단은 관절이나 네, 뭐 느낌 자체가 나쁘지 않습니다. 아, 이게 합체가 되는지 몰랐으면 그냥 끝냈을 건데, 아, 이게 합체가 되는 걸 아니까, 아, 너무 기다려지네요. 네. 자, 이제 또 탱크 모드로 한 번 더 변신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뭐 역순으로 제거해주고요. 네, 얘부터 한번 만들어줄까? 네, 이렇게 깔끔하게 해주고, 자, 이쪽도 네. 어렵지 않습니다. 변신이 단순해요. 머리도 먼저 넣어주고, 카봇이 변신이 좀 어렵지가 않아요. 대부분 보면은. 이게 아무래도 그 어린 아이들이 많이 가지고 노는 제품이다 보니까 좀 쉽게 해놓은 것 같아요. 그리고 잘 맞습니다. 딱딱 떨어지고요. 약간 그 억지가 없어요. 딱딱 잘 맞아 떨어지는, 네, 구조로 돼 있습니다. 간단하죠? 꽂아주면 끝. 그리고 헬로카봇이 또 튼튼하잖아요. 네. 자, 이렇게. 아, 이게 빨리 다른 카봇들도 나와가지고 합체를 해야 되는데, 아, 이게 언제 최종 합체가 가능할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빨리 나왔으면 좋겠는데. 자, 오늘은 헬로카봇, 네, 17기 용사2, 네, 빅포트, 네, 변신 조립 리뷰였고요. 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재밌는 제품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